최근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 한반도 정세 변화와 평화를 위한 교회의 역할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종석 전 장관은 평화의 훈풍이 부는 이때에 우리는 평화를 넘어 남북 공동 번영의 길로 가야 한다며 그 견인차 역할을 교회가 감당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MBC PD수첩의 명성교회 관련 보도 이후 명성교회 측은 즉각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방송에서 제기된 내용이 정확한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단순히 의혹만 제기해 교회와 성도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입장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비리 유치원 명단이 공개되면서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자신의 배만 불렸던 사람들에 대한 분노인데요. 악과 불의에 무뎌진 마음을 예민하게 만드는 일이 시급해 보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어느 상황이건 우리가 택해야 할 분명한 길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지난 4월과 6월 남북과 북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거쳐온 북한은 확실히 이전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평입니다. 이번에 평양을 방문했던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은 변화하고 있는 북한을 볼 때 한반도 평화 정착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며 교회의 다각적 노력을 요청했습니다. 조홍현 기자입니다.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을 시작해 평화의 무드로 바뀐 한반도의 정세는 이제 한민족에게 평화 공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국민일보가 창간 30주년을 기념으로 진행한 이번 2018 국민 미션 포럼에서 참석자들은 급변하는 한반도 상황에서 북한의 변화를 확인하고 교회의 역할은 무엇인지 모색했습니다. 기조 발표에 나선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은 최근 한반도 정세가 남북 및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능동적 결단 등 평화적인 분위기로 극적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며 교회가 남북 공동 번영의 미래에 밑바탕이 돼 교회의 인도주의적 대북 지원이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전 장관은 한국교회가 하나 돼 남북 공동 번영을 위한 행동 강령 등을 채택할 수 있다면 우리 사회에 신선한 충격을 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범교계가 이런 걸 가지고 공동행동으로 무슨 뭐 선언문이거나 아니면 뭐 행동강령을 만든다면 정말 그게 우리 사회에 신선한 충격을 줄 것 같아요. 정치권에도 제발 좀 평화 문제에 대해서는 좀 하나가 되자라는 메시지가 될 것 같고요.
한국교회의 대북사업 성공 사례와 향후 과제가 논의된 이번 강연회에 앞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교회와 나라의 하나됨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목사는 설교에서 한국교회가 맘모니즘과 교권주의, 탐욕과 분열을 회개해야 한다며 남쪽이 먼저 하나 되지 못하면 통일을 이룰 수 없고 한국교회가 먼저 하나됨에 앞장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한국 교회가 앞장서서 하나 되고 한국 사회가 하나 되고, 그래서 남북이 함께 하나됨을 이루고 함께 예배드리는 날 하나님이 허락하신 통일의 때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이와 함께 포럼에서는 기독 미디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예언자의 전통을 지키며 좌도 우도 아닌 성경을 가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현재 교회에 출석하는 남성 신자 중 3분의 1이 군대 안에서 세례 혹은 침례를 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역 이후에도 신앙생활을 지속하는 이들은 80%를 넘었습니다. 김효정 기자입니다.
한국기독교군선교연합회가 2015 인구주택 총조사와 한국교회의 성장 요인, 진중세례를 중심으로라는 주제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군복무를 마친 50대 이하 남성 신자 중 34%는 군대에서 세례 혹은 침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 입대 전에 세례를 받았다고 응답한 54%보다는 적었지만 전역 후 세례를 받았다는 2%의 응답률에 비하면 훨씬 높습니다. 나아가 응답자 중 전역 후 신앙생활을 계속하고 있는가를 묻는 질문에는 84.6%가 그렇다고 답해 진중세례가 이후 신앙생활에 미치는 영향력이 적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세례를 받게 됐느냐는 질문에는 본인 스스로가 50.5%, 지휘관 전도가 15.1%, 동료의 전도가 13.8%, 간식이 12.4%를 차지했습니다. 진중세례가 계속 진행돼야 하는가의 여부에는 72.2%가 그렇다고 답했으며 일부 응답자들은 강압과 양육 부족 등을 이유로 중지해야 한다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군복무를 마친 50대 이하 남성 신자를 대상으로 7월 13일부터 9월 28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졌으며 총 1,596명이 참여했습니다. 한국군선교신학회 측은 2016년 통계청이 2005년에서 2015년 종교인구를 조사한 결과 기독교가 1위를 기록한 데는 진중세례 신자의 한국교회 유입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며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향한 사역을 위해 육해공군 장병전도 세례운동인 비전 2010 실천사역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교육을 통한 선교를 취지로 활동하고 있는 사단법인 파우아 교육협력재단이 제3차 파우아 교육선교 포럼을 20일 삼일교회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2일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파우아 교육협력재단 손봉호 이사장은 한국 선교는 단순한 현지 경제 원조보다는 미래를 위한 교육 선교의 방향을 둬야 한다며 이번 포럼을 통해 그동안의 선교 활동을 되돌아본 후 좀 더 건실한 교육 선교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파우아는 아시아 및 아프리카, 아메리카 지역에서 선교를 목적으로 한국 기독인들이 설립해 운영하고 있는 21개 일반 종합대학 연합체로 상대적으로 교육의 질이 떨어지는 제3세계의 학교를 설립하고 교육을 통해 하나님을 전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MBC PD수첩에서 명성교회 관련 많은 의혹들을 제기하면서 명성교회는 즉각 항의하고 반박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명성교회 이종순 수석 장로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교회를 섬기는 수석 장로로서 마음이 상당히 무겁고 또 힘드실 텐데요. 지난주 수요일 명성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PD 관련 내용을 반박 보도문을 발표하셨는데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네. 지난 9일 날 MBC PD 수첩에서 우리 교회 보도한 내용이 이미 4년 전에 많은 유언비어성 보도로 된 내용들도 많이 있고, 또 최근의 일이라도 그 내용이 왜곡되거나 또 부정적인 방향으로 이래 보도가 돼서 그 방송을 보신 우리 교인들도 마찬가지고 또 외부 시청자들께서도 많은 오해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즉시 우리가 좀 해명하는 차원에서 보고를 드렸습니다.
네. 많은 의혹을 제기했는데 그중에 800억 비자금 문제를 다시 다뤘어요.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4년 전에 무혐의로 종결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800억의 실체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예, 네네, 예. 800억으로 4년 전에 논의가 된 거 비자금이라고 특히 또 세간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비자금이라는 표현은 정말 적절치 않은 표현이고요.
네.
그 800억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정상적인 재정 운영을 하다가 연말에 결산을 하면서 남은 금액을 이월해서 적립해두고, 또 한 해 시작하면서 또 똑같은 식으로 갔다가 연말에 가서 또 남은 금액은 또 적립하고, 이렇게 적립된 금액이 한 20여 년 적립돼 있던 금액입니다.
네. 네.
그게. 그래서 그 금액이 2013년 당시 이제 교회 공식 계좌로 그때 남아있던 금액이 정확히 774억이었습니다.
네, 네.
물론 그 금액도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때 그 금액이 이제 뭐 새성전 건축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정립의 필요성을 느끼고선 이제 꾸준히 해왔던 건데요.
네.
이 새성전 건축이 이제 이 성도들의 건축 헌금으로 어느 정도 마무리된 후에 그 돈에서 이 문정동 선교센터 부지라든지 또 구성전 리모델링이라든지 또 우리 지교회 개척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 사업에 많이 사용이 돼서 작년 2017년 말에 공동의회 때 교인들한테 보고된 숫자가 285억이 남아있는 걸로 그렇게 보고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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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재정을 맡았던 장로님이 갑자기 소천을 하심으로 인해서 그 당시 많은 의혹이 뭐 제기되고 뭐 좀 그래 왔었는데 그런 모든 것이 그 당시 재판을 통해서 그게 비자금이 아니고 이 교회의 공식 재정 금액이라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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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금액이 비자금, 비자금 이렇게 따라다니고 있는데 참 그런 부분이 이미 다 공개되어져 있고,
네. 밝혀진 사실이라는 거죠. 네.
다 뭐 외부로 밝혀져 있고 우리 교인뿐만 아니라 다 밝혀져 있고 재판에서도 이런 게 다 언급이 돼 있고 조사가 된 부분인데 아직까지도 그 부분을 뭐 비자금 운운하는 거는 세간에 관심을 끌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또 한 가지 의혹 제기 가운데 명성교회가 1,600억 원의 땅을 전국적으로 이렇게 사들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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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종의 교회가 무슨 부동산 투기를 한 것처럼 방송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분명히 그 살 때는 용도가 있을 텐데 어떤 이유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부동산을 좀 뭐 여러 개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용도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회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또 그 소유권이 교회로 돼 있다면은 뭐 별 문제가 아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또 1,600억이라는 금액을 지금 우리가 1,600억이라는 돈으로 어디 투자를 했다는 게 아니고 20년 전, 30년 전에 뭐 교회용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매입을 한 그 부동산들이 그동안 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아마 그 정도 되는 모양인데 그 금액이 뭐 저희들이 그런 걸 의도한 게 아니니까 참 뭐라고 참 문제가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서 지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용도로 샀고 어떤 용도로 쓰여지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용도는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이제 시설이 주로 저희들이 짚어보면은 우선 그 이 농어촌 지역 교역자들을 위한 장학관을 전국에 7군데를 세웠습니다.
네. 장학관. 네.
예, 예. 그래서 그 교역자 자녀들이 무료로 숙식을 할 수 있도록 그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어디 어디 있냐면 서울하고 대구, 부산, 전주, 광주, 순천, 목포까지 7개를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있군요.
예, 목포는 이제 목포 노회로 그거를 넘겨드리고 지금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거는 6개 장학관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가 우리 위안부 할머니 쉼터라든지 또 목사님이 소천하시고 난 그 홀사모들의 그 쉼터라든지 뭐 요런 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네.
또 수양관이 2곳이 있습니다, 저희들. 그리고 또 개척한 교회가 좀 몇 군데 있는데 그 개척할 때까지는 저희 명성교회 이름으로 일단 등기를 해뒀다가 나중에 이제 교회가 설립이 정식으로 신고가 되고 나면은 그걸 다 넘겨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역사회를 섬기는 그런 사역 차원의 부동산과 또 우리 교육자 사택이 또 한 서너 군데 있습니다.
예, 예.
이런 모든 것들을 합치면 아마 그쪽에서 지적한 그런 숫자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런 용도들이 다 이 교회에 그 필수적으로 부대되는 또 선교 차원의 그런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어떤 무슨 부동산 투자나 이런 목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한 것은 한 건도 없습니다. 이제 이거 두 가지를 함께 엮어가지고 우리 원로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한테 이 뭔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뭔가 좀 숨겨진 게 있어서. 네.
그래서 아들 아니면 좀 마음이 안 놓이는 그런 은밀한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아, 네, 네.
뭐 그런 차원으로 조금 몰고 가는 거 아닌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참 저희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그 정말 황당한 그런 그 논리가 전개되고 있는데 참 저희들도 참 놀랍습니다.
지금까지 말씀한 내용을 정리해 보면 800억 비자금 의혹이라든지 이 1,600억의 부동산 이런 의혹들은 결국은 다 합당하게 교회 잉여 재정이고 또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했던 것들이고 또 지금 전국에 있는 부동산 역시도 선교적인 차원에서 또 공익적인 차원에서 하는 일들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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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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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걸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지적됐던 게 해외 나갈 때 외화를 민발출했다.
네,
어떤 그런 의혹 같은 걸 제기했는데 아마 이건 선교 현장에 나갈 때 아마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예, 예, 예. 뭐 저도 그 일에 뭐 몇 번 정말 저도 당사자일 수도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교인들끼리 해외 선교지 탐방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지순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가끔 있습니다. 뭐 그럴 때는 저희 인원들이 뭐 몇십 명 갈 때도 있지만 뭐 1, 200명씩 될 때도 있고 그때에 따라서 다른데 이제 그 계획이 세워져서 지원자를 모집하면은 1인당 여행 경비를 산정해서 1인당 분담금을 이제 받습니다.
네. 그렇죠.
예, 참여할 사람한테. 그럼 그 분담금을 받으면 우선 거기서 항공권을 예매를 하면 이제 그 돈은 다 빠져나갑니다. 항공권을 예매하고 남은 나머지 돈은 이제 현지에 가서 여행 경비로 숙식비라든지 교통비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갖고 나가야 됩니다.
네.
보통은 이제 여행사를 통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면 여행사에 돈만 주면 끝나는데 이제 우리 이런 그 교회 활동은 여행사에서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자체 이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행 경비를 우리가 스스로 이제 그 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여행 경비를 가져나가야 되는데 그게 또 한 사람이 가져나가려면 1인당 소지 한도가 10,000불이라고 해서 예, 그래서 이걸 혼자 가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 여행 경비를 담당하는 분들이 이걸 좀 봉투에 놓아 가지고 담아서 이걸 좀 1인당 한도가 10,000불씩은 가져나가는 거고 나갈 수 있고 또 본인들 경비를 가져나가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나가는 사람들한테 그걸 맡겼다가 현지에 가서 그걸 다시 회수해서 여행 경비로 사용하고 들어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만불 제한이 있죠. 네.
몇 번을. 근데 이제 요새는 그게 여행 경비로 출국할 때 여행 경비로 신고를 하면은 제한을 안 받는다고 그래서 이제는 예, 대표자 누구를 선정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관리자로 해서 신고를 해서 이렇게 논아주거나 그렇게는 안 하고 이제 최근 들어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외가 있죠. 네, 네.
이거를 뭐 외화 밀반출이다 하는 무슨 어마어마한 뭐 범죄로 이렇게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 것은 정말 옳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건 목사님하고 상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선교하는 분들의 경비와 그 목적을 위해서 쓰는 경비다, 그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여행, 선교여행 가는, 그렇습니다.
네, 네.
선교여행 가는 사람들 자체 그 활동이다 보시면 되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PD수첩 내용 가운데 이명박 대통령을 비롯한 보수 정권의 이 대통령들과 상당히 친분 관계를 쌓고 있었다, 뭐 이런 보도를 내보냈는데요.
예. 네. 네. 예.
또 실상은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과도 상당한 친분 관계를 맺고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네네. 네. 사실 우리 교회는 그동안 정치적으로 뭐 여나 야나 이런 데 이렇게 치중하지 않고 역대 대통령이 누가 되더라도 우리나라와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 교인들이 같이 기도했지 어떤 한 분을 위해서만 그런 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 장례식에도 목사님 참석해서 말씀도 전하시고 심지어는 그 우리 성가대가 가서 정말 그 찬양도 드리고
네. 성가대 가서 찬양까지. 네, 네.
그렇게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PD수첩을 보니까 유독 그 전두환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요 세 분만을 부각을 해가지고 우리가 뭔가 뭐 밀착하거나 유착을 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인상을 줄 정도로 그런 느낌을 저도 받았는데, 우리는 정치 색깔이 없는데 왜 그런 쪽으로 그렇게 누구한테 매달리거나 뭐 그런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네, 네. 네. 지금까지 PD수첩에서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아무쪼록 이 의혹들이 잘 해결되기를 저희도 다시 한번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명성교회도 이런 상처와 아픔들이 속히 치유돼서 더 건강한 교회로 든든히 서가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장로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요 몇 달 동안은 미세먼지 걱정 없는 쾌청한 날씨였는데 미세먼지 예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날씨 정보 체크할 때 미세먼지까지 하나 더 추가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